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8일 금요일 KBS WATV 뉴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상기 킹카운티 항소법원 판사와 김준배 전 축제재단 이사장이 한국 정부로부터 의미 있는 상을 수상했습니다. 특히 김준배 이사장은 이 상은 내 삶의 총결산이라는 뜻깊은 소감을 밝혔습니다. 정상기 킹카운티 항소법원 판사와 김준배 전 한인의 날 축제재단 이사장이 한국 정부로부터 각각 국민훈장 목련장과 국민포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어제 저녁 페더럴웨이 코엠TV 공개홀에서 한인 단체장들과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시애틀 총영사관 박경식 총영사 대행은 정상기 판사에게 국민훈장 목련장을, 김준배 전 이사장에게 국민포장을 포상했습니다. 국민훈장을 받은 정상기 판사는 이곳에 오니 마치 친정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인사하고 이 증서에는 저의 이름이 적혀 있지만 도움을 준 여러분들의 이름이 들어있다며 그동안 저소득 무료 상담에 도움을 준 지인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저한테는 너무 좀 높은 상이 돼서 좀 부담이 많이 되는데 뭐 그 햇수로는 오래됐어요. 여러 군데에서 봉사하고 그랬었는데 다 이렇게 recognition 해주는 게 감사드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열정을 갖고 열심히 했었어요, 저도요. 예, 그래서 또 이 판사직도 받게 되고 그랬는데 참 좋은 샘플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국민포장 봉사상을 받은 김준배 이사장은 30년간 동포사회를 위해 일해오면서 힘든 적도 있었지만 대통령의 포장이 수고를 영광으로 남겨줬다고 말하고 이 상은 나의 삶의 영광의 총결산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이것이 상도 이 세상에는 많지만 이 상은 우리나라의 최고 지위에 계신 대통령 이름으로 나가는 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귀하고 그리고 나에게 큰 사회적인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고귀한 상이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
한편 포상과 함께 열린 시애틀 총영사관 주민설명회에는 박경식 총영사 대행이 나와 올해 1년간의 총영사관 사업 보고와 함께 그동안 시애틀 총영사관에서 주관 또는 후원한 사업들을 소개했으며 2019년에 완공될 신청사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또한 박 대행은 올해 3건의 한인 밀입국자 체포가 있었으며 현재 11명의 한인 범죄자들이 워싱턴주 각 지역의 교도소에 수감돼 총 32차례 접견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수여된 대한민국 국민훈장은 정치, 경제, 사회, 교육, 학술 분야에 공적을 세워 국민의 복지 향상과 국가 발전에 기여한 공적이 뚜렷한 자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